면을 골라주세요. 신라면과 너구리.
저는 신라면으로 할게요.
스프를 골라주세요. 네 종류가 있습니다.
신라면 면이지만 또 신라면 스프를 쓴다면 똑같겠잖아. 너구리 스프로 넣을게요.
토핑을 5가지 골라주세요. 밑에서.
너구리 국물에 뭐가 어울릴까? 파, 다시마, 새우탕면 어묵, 김치, 튀김 마늘. 네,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는 거구나, 컵라면은. 아, 들어가 있다. 이런 것도 있구나. 만약에 친구랑 같이 오거나 하면 친구랑 같이 그걸 찍어가지고 그 사진을 여기다 붙이면은 우리만의 라면이 되는 거잖아. 안녕하세요, 쫄병한 여러분들. 네, 오늘 제가 가는 곳은요, 예전에 제가 라면 도서관을 간 적이 있는 거 기억하시죠? 오늘은 라면 박물관입니다. 농심과 콜라보를 하고 있는 분식점에 오늘 왔거든요. 라면을 내 마음껏, 내 취향껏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라면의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저 다 먹어본 거죠? 너구리, 짜파게티. 이게 다 농심입니다, 여러분. 농심. 안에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주문은 어떻게 하는 거야?
저희 QR코드 그냥 카메라 찍으시면
요즘에는 다 이런 식이더라. 아, 여기는 분식점이다 보니까 떡볶이들이 이렇게 종류가 많네요. 대표적인 걸 먹어야 되겠지? 기본 먹을까? 내가 고기 들어간 걸 안 좋아해. 담고, 삶은 계란, 야끼, 오징어 튀김, 허니버터, 김말이, 순대 담고. 와, 뭐가 종류가 많다. 뒤에 라면? 이렇게 농심 라면이 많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떡볶이 시켰으니까 내 맘대로 라면을 한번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알아? 이렇게 보면은 달걀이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 계란을 넣었을 때 맛있는 라면과 안 들어가 있는 그림은 계란을 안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라면이래. 오랜만에 해물탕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강라면처럼 면을 넣고 스프를 넣고 이제 한번 토핑을 넣어볼까요? 근데 어묵을 넣었을 때 달큰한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어묵을 좀 넣겠습니다. 청양고추도 조금 넣겠습니다. 요것도 조금 마늘과 함께 들어가 있는 거니까 마늘 따로 넣지 않고 파도 약간 넣어야 맛있겠지? 파도 넣고 스크램블 에그를 넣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는 숙주나물도 넣고 마음 같아서는 다 넣고 싶어요. 그치만 요 정도 선에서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근데 이렇게 라면 토핑 있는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당 같은 데 갔을 때도 아, 나 여기 좀 이걸 넣었으면 좋겠는데 막 아쉬운 것들이 있잖아요. 기본이 맛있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라면에 따라서 토핑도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왔을 때 나는 이 라면 끓여볼게, 너는 이 라면 끓여봐 해서 거기에 맞는 어울리는 토핑들을 넣어서 같이 먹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저기 가면은 컵라면 또 꾸미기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게 어떤 것들인지 한번 가보실까요?
면을 골라주세요. 신라면과 너구리.
저는 신라면으로 할게요.
스프를 골라주세요. 네 종류가 있습니다.
신라면 면이지만 또 신라면 스프를 쓴다면 똑같겠잖아. 너구리 스프로 넣을게요.
토핑을 5가지 골라주세요. 밑에서.
너구리 국물에 뭐가 어울릴까? 파, 다시마, 새우탕면 어묵, 김치, 튀김 마늘. 네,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는 거구나, 컵라면은.
이거 저 뒤에 QR코드를 찍으시면 사진을 업로드할 수가 있어요.
아, 들어가 있다. 이런 것도 있구나. 만약에 친구랑 같이 오거나 하면 친구랑 같이 그걸 찍어가지고 그 사진을 여기다 붙이면은 우리만의 라면이 되는 거잖아. 우와, 나왔어, 나왔어. 이렇게 스티커를 떼가지고 이렇게. 와, 다들 엄청 잘 꾸미는구나. 오, 됐다.
마시는 거예요?
누구든 먹으라고. 아! 효진아, 이거는 내가 주는 선물이야.
와!
너 일하다가 배고플 때 먹어.
어머, 야, 이거 못 먹겠다. 어떡하니.
먹으라고 있는 거니까 먹어.
아, 그래요?
<laughs> 친구인데요.
안녕하세요.
모델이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훈련사.
이제 훈련사죠?
네, 동물은 훌륭하다에 요즘에 나오고 있는 제 친구 효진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김혜진입니다. 민경이 친구예요.
<laughs>
이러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말이야.
라면은 뭐 산삼이라도 하나 넣어줘야 되나, 뭐 이런 거 넣어줘야 되나.
그런 거 들어가면 맛이 없어.
그럼 너 하는 거 구경하다 갈게. 나 너 보러 병원 가야지.
또 어디로 가는데?
아직 등 따 있잖아.
아, 너. 몸이 아파도 강아지들이 어디에 또 위험에 처해 있고 이러면 병원에서 뛰쳐나와가지고 강아지를 구출하러 가는 그런 진짜 훌륭한 친구입니다. 근데 얘기하는 사이에 라면이 너무 많이 불었습니다. 오, 토핑을 너무 잘 어울리게 제가 세팅한 것 같습니다. 국물이 달큰하고 시원합니다. 여기는 셀프바가 있습니다. 단무지랑 김치랑 먹을 수 있는. 너무 생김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김치가 딱 알맞게 익었습니다.
저는 무조건 숙주는 무조건 추천입니다. 스크램블. 아, 기본에도 고기가 들어갑니까?
저희 서비스로.
내가 고기 들어간 걸 안 좋아해.
원래 동전에 있어요, 개그맨
아, 그러니까 있더라고, 메뉴가.
근데 그거 빼먹으셨길래.
아, 감사합니다. 계란을 넣어서 끓이면은 그 흰자가 국물에 뭔가 퍼지거나 뭐 노른자가 담겨서 퍼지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냥 스크럼블이 들어가니까 훨씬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와, 국물이 진짜 시원해요. 이런 토핑으로 인해서 국물을 내가 시원하게 먹고 싶은지 더 얼큰하게 먹고 싶은지 토핑으로 인해서 좌우되는 것 같아요.
민경님 떡볶이 좋아하세요?
전 떡볶이 좋아하죠.
이런 즉석 떡볶이도 좋아하세요?
응. 그래서 저는 간간히 신당동도 찾아가서 먹고, 저희 어머니가 서울 오셨을 때 다 문 닫아가지고 너무 늦어가지고 24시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러다가 떡볶이집을 데려갔는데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서울 오면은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근데 진짜 떡볶이집 가면은 어떻게 이 시간에 이 많은 사람들이 떡볶이를 먹으러 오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민경이 주문 잘못해서 떡볶이 2개 시키셨던 거 아세요?
어? 2인분 시키는 거였잖아.
이게 하나가 2인이라서 상의시켜드려요.
우리 이제 곧 조금 있으면 봄도 되고 하는데 피크닉 나갈 수 있는 요리 만드는 거 어때?
오, 혼자.
느낌으로. 아니지. 나의 셰프님이 따로 있으니까 그 셰프님 모시고,
셰프님이 있으세요?
나의 담당 셰프님이 계세요.
오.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누군지 공개는 안 해요.
아직 공개 못합니다. 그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떡볶이가 완성했습니다. 밀떡이에요? 제가 왜 밀떡이에요? 라고 물어봤냐면요. 아, 이게 밀떡인 것 같은데 쌀떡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데 쫄깃쫄깃하고 쫀득쫀득함이 같이 있어서 밀떡 맞는데 밀떡이에요? 라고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일본 가면 우동면 진짜 찰진 거 먹으면은 되게 탱탱한데 호로록 했을 때 입술과 입술 사이에 그 면발이 빨려 들어가는 그 부드러움이 있거든요. 먹었을 때 입안에 감도는 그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통통한데 뭔가 되게 탱탱하면서 뭔가 씹었을 때도 밀가루 냄새가 하나도 안 나가지고.
미원도 안 들어가고 설탕도 안 들어가요.
아, 진짜요?
육수하고 단맛 양배추.
아, 오.
그런 만 들어가는데 그래서 되게 칼로리가 좀 낮은 편입니다.
아, 굉장히 건강한 떡볶이네요. 아, 육수를 맛보라고요? 응. 그런 느낌도 있다? 약간 어묵 국물 마시는 느낌처럼 우리 어묵 국물도 약간 낼 때 다시마랑 이런 게 다 들어가잖아요. 그 느낌이 나나 봐.
인공조미료 안 넣고 감칠맛 내는 거, 감칠맛 있고 감칠맛.
순대는 이렇게 소금을 찍어가지고. 순대도 맛있네. 퍼지지가 않아서 탱탱해. 여긴 오징어 튀김이 정말 안에가 보일 정도로 옷을 이렇게 입혔습니다. 오징어 진짜 실하다. 엄청 맛있어. 감자튀김도. 너네 빨리 투입해.
네, 빨리 가요.
와, 튀김을 이렇게 튀겼는데도 껍질이 하나 안 터지고 마치 김말이 튀김을 해놓은 거 마냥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소스에 찍어가지고. 순대튀김 소스는 닭꼬치 소스처럼 그런 느낌이야.
약간 피카츄의 발로.
그런 것처럼. 너네 시대는 피카츄지? 그럴 수 있어.
그런 양배추랑 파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
맞아. 난 떡볶이 너무 채소 없는 거는 조금 많이 서운해. 그러니까 엽떡이나 이런 거 먹어도 맛있기는 맛있지만 채소가 안 들어간 게 항상 뭔가 좀 아쉬움이 난 남아. 아, 떡볶이도 너무너무 좋았고 라면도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이벤트적인 느낌이라 너무너무 좋았고, 컵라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먹지 않더라도 나만의 레시피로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에게 그 컵라면을 선물하는 느낌도 저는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월 13일까지 팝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오셔가지고 이런 것도 한번 즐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